연세대 디자인예술학부 그리고 홍대 디자인컨버전스 학부에 합격한 이도겸입니다. 상명대도 디자인학부에 합격하게 됐습니다. 전 처음에 그 합격 문자를 딱 봤을 때 이게 오류가 뜬 줄 알았거든요. 만약에 새로 고침을 누르면은 불합격이라고 정정될까봐 계속 조마조마했는데 또 뭐 새로 고침 눌러보니까 계속 합격 문자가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진짜 되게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학부가 학과보다 조금 더 다양한 미술 경험을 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해서 학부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는 실기를 미술학원에서 준비하는 시간과 공부하는 시간을 꼼꼼히 나눠서 계획을 했었습니다. 저희 미술학원이 중간기말고사를 공부하라고 시간을 이제 내주는 편이었거든요. 제가 능동적으로 공부 스케줄과 실기 스케줄을 짜고 그걸 선생님들께 말을 해주면 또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주시기 때문에 성적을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서류 전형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우선 생활기록부를 진짜 꼼꼼히 잘 채워야 됩니다. 수업을 들을 때 그게 자기의 진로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해당 교과목과 자신의 진로가 어떻게 융합될 수 있는지 끊임없이 생각을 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스케치 실기를 비투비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선생님들께서 제가 스케치를 통해 표현하고 싶은 바를 어떤 기법으로 어떻게 효과적으로 표현할지에 대해서 되게 꼼꼼하게 알려주셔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한 비투비에서 스케치를 잘 하기 위해 필요한 것, 이런 교재를 따로 만들어 주셨고 그거를 그 면접 준비 기간에 제게 또 쥐어주셔서 그거를 보고 되게 스케치에 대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가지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첫 번째 문제로는 호프만의 러버 덕과 뒤샹의 샘을 비교 설명하는 문제가 나왔고, 러버 덕과 소변기가 둘 다 기성 제품, 레디메이드 제품이라는 점을 공통점으로 집어서 비교 설명을 했고, 러버 덕 작품이 올덴버그의 팝아트풍 작품들과 되게 비슷하다는 점을 언급했습니다. 또 뒤샹의 샘이 미술사적으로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그 또한 제가 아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 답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주전자를 다섯 가지 주요 부분으로 해체를 하고 그거를 조합해서 상상 속의 동물을 스케치하라 라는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저는 주전자를 주전자의 몸통, 주둥이, 뚜껑, 그리고 그 눈금, 손잡이 이렇게 다섯 가지의 요소로 해체한 이후에 또 조립을 했고, 상상 속의 동물이라고 제시되어 있기에 실제로 존재하는 동물이나 이런 데 구애받지 않고 제약받지 않고 마음대로 그림을 그렸던 기억이 납니다. 교수님께서 주어진 쇠주전자를 다른 질감으로 바꾼다면 어떤 질감으로 바꾸고 싶은지 저에게 질문을 해주셨던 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금속 주전자의 열전도성과 견고함은 지니되 투명한 질감으로 설정을 해서 금속 주전자와는 달리 내용물을 확인할 수 있게 소재를 바꿔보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투명한 질감으로 바꿔서 안에 있는 물이 얼마나 찼는지 이런 거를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효용이 있다라고 덧붙여서 말을 했었습니다. 면접장은 되게 조용한 독서실 분위기였습니다. 면접 대기 장소와 문제를 풀이하는 장소가 따로 나눠져 있지 않아서 대기실에서 대기하다가 뒤로 나가서 문제를 풀고 이런 방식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뒤에서 문제를 막 푼다고 사비연필을 분주하게 사각사각 이런 소리가 들리니까 조금 더 긴장했던 것 같지만 막상 제 차례가 다가오니 오히려 초연한 그런 마음가짐으로 편하게 그 시험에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성적이 생각하는 만큼 잘 나오지 않거나 그림이 잘 원하는 만큼 그려지지 않았을 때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지금 홍대생이라면 이러고 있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그 최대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입시생의 모습에 제 자신을 대입해가면서 그 슬럼프를 극복해 나갔던 것 같습니다. 저는 비투비에서 실기와 비실기 시험 모두 잘 준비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실기 시험의 경우 비투비가 대형 학원이라 선생님들이 학생 개개인을 잘 지도해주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우려가 처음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막상 실기 시험이 다가오고 이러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저 한 명에 두 분씩 이렇게 붙어서 첨삭 지도도 해주시고, 제가 기출문제를 준비했었는데 그 기출문제의 소재나 이런 구성에 대해서 같이 끊임없이 얘기를 나눠보고 또 지도를 해주셔서 이렇게 합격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일반고에서 미대 입시를 준비를 하면서 예고 학생들만큼 잘 준비가 될까? 좀 뒤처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어, 일반고만의 차별성을 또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속 해나가니까 이렇게 합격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어느 고등학교를 다니든지 최선을 다해서 계속 노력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